이번에는 정치권의 현실, 지금 나오는 얘기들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태원 특별법 개정안 공동 발의자이기도 하죠. 용혜인 기본소득당 의원 연결되어 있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기본소득당 용혜인입니다.
예, 10.29 참사 공식 추모식 정부가 열었는데 오늘 자리에 참석하셨죠? 소감부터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사실 오늘은 좀 울지 말아야지 이런 마음으로 현장에 참석했는데 사실 이재명 대통령이 사과의 말을 꺼내는 순간 현장이 눈물바다가 됐습니다. 사실 그 말을 듣기 위해서 유족들이 견뎌야 했던 3년의 시간이 너무나 길었기 때문이고요. 이번 추모제가 정부가 처음으로 함께 주최한 국가 차원의 첫 번째 추모제였다는 것도 많은 사람들의 이 눈물 짓게 하는 이유였습니다. 참 너무 늦었지만 이 피해자들의 아픔과 상처를 회복하고 치유하기 위한 한 걸음을 이제서야 시작했다라는 사실이 좀 무겁고도 깊게 다가왔던 그런 자리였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외국인 유족들의 방문과 진술조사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외국 피해자도 꽤 있었죠. 근데 이게 이제 왜 이제서야 이뤄진 건지, 왜 3년 만에 이뤄진 건지, 그전에는 왜 안 된 건지 좀 궁금한데요.
네, 이번에 총 8개국에서 온 유가족 29명을 조사를 했습니다. 오늘 추모식에서 외국인 유가족 분의 추모사도 있었는데요. 화물번호가 찍힌 채 하나의 소포로 돌아온 딸을 떠올리면서 너무나 참혹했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사실 참사 이후 3년 동안 한국 정부가 외국인 유가족들을 단 한 번도 공식 초청하지 않았고 이런 목소리들을 공식적으로 듣지 않았습니다. 참사에 대한 설명도 제대로 없었고 진상규명 절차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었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세월호 특조, 아니, 세월호가 아니죠. 이태원 참사 특조위가 출범을 하고 조사 개시를 하고 또 3주기 추모 주간을 정부가 함께 추모제를 주관하게 되면서 해외에 있는 외국인 유가족들을 공식적으로 초청하게 되면서 처음으로 그분들의 목소리가 한국 사회에서 알려지고 또 그 방문과 진술 조사까지도 이루어질 수 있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앞에 인터뷰에서도 좀 유가족분들한테 여쭤봤는데 지금 특별법 10.29 이태원 참사 피해자 권리보장과 진상규명 및 재발 방지를 위한 특별법 일부 개정안 법률이 지금 3건이 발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떤 게 그럼 바뀌는 거고 어떤 거에 좀 초점을 맞추고 계신지요?
네, 이제 제가 발의한 개정안에는 참사 관련 범죄 그리고 비위 행위에 대한 공소시효랑 징계시효를 정지하는 조항을 담았습니다. 피해 회복 과정에서 좀 부족했었던 제도적 부분들을 보완하는 내용들도 포함을 했고요.
지난 정부의 합동감사에서 비위 사실이 확인됐었던 공직자들이 이미 퇴직했다라는 이유로 징계를 하지 못했던 다수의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조사가 늦어지면서 책임자들이 사실은 책임지지 않고 면책하게 되는 일을 좀 막고 끝까지 책임을 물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가 발의한 개정안의 핵심이고요. 또 2차 가해를 방지하기 위한 개정안도 함께 발의가 되었습니다. 이해식 의원님의 안이 이제 2차 가해 방지를 위한 개정안인데요.
예.
이 2차 가해가 그냥 유가족 개개인들을 공격하고 마음 아프게 한다라는 측면을 넘어서서 우리 사회, 대한민국 공동체의 어떤 사회 통합을 저해한다는 측면에서 저는 우리 사회가 전체가 좀 엄정하게 이 사안을 대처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예.
특별법 개정안에 2차 가해 방지를 위한 내용도 반드시 포함이 되어서 이 2차 가해를 차단하기 위한 실효적 조치들이 좀 보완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제가 좀 이게 보면서 안타까웠던 게 예전에 이제 세월호 참사가 났을 때도 그 유가족들에 대해서 굉장히 자식을 팔아서 뭐 한몫 챙기려고 한다 뭐 이런 막 여러 가지 확인되지 않은 뭐 허위 정보도 막 같이 이렇게 나오고 그랬는데 이게 동일한 패턴으로 지금 계속 반복이 되는 것 같아요. 왜 이런 일이 계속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이태원 참사 이후에 정부가 그 어떤 사람도 책임지지 않았고 아무도 사과하지 않았잖아요. 저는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 일방적으로 장례 비용이라거나 피해자들에게 지원되는 내용들을 일방적으로 발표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을 만나지도 않고 피해 회복에 나서지도 않는 정부의 모습이 저는 그런 악플러들한테 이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과 피해자들은 그렇게 대해도 되는 사람들이야 라고 하는 시그널을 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정부가 이 참사의 피해 회복에 정말 진심으로 나서고 그런 2차 가해에 엄정하게 대처하는 모습을 보였다면 우리 사회 전반의 분위기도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제 이태원 참사 관련해서 합동 감사가 이뤄지고 결과가 발표됐는데 가장 이태원 참사가 벌어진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로 윤석열 정부의 대통령실 용산 이전, 그로 인해서 이제 경찰 경비 인력이 그쪽에 많이 배치돼 가지고 이 이태원 할로윈 축제를 제대로 통제하지 못했다 이런 내용이 발표됐거든요. 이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이번 감사가 사실 이제 대통령실 이전이 참사의 구조적 원인 중에 하나였다라는 것을 정부의 공식 입장으로 확인했다라는 점에서 저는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사실 국정조사를 통해서도 그렇고 많은 언론인들과 유가족들이 이 대통령실 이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정부와 당시의 여당에서는 그런 의혹들과 문제 제기들을 일축해왔거든요. 근데 이번 감사를 통해서 그게 정부의 공식적인 결론으로 지어졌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되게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그 박희영 용산구청장을 비롯해서 용산구청의 총체적인 대응 부실이 이번 감사를 통해서 확정된 것도 되게 유의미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박희영 용산구청장 아직도 직을 유지하고 있고 심지어 올해는 서울시에서 뭐 재난안전관리를 잘했다라는 취지의 상을 수여하게 되었다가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을 비롯한 시민들이 이제 문제 제기를 하니까 취소되는 해프닝이라고 할까요?
예.
뭐 그런 사안도 있었는데요. 저는 이 용산구청의 책임도 다시금 확인할 수 있었다는 점도 좀 의미 있었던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특별조사위원회 특조위 활동 이야기로 좀 이어보겠습니다. 일단 그날의 증언을 모으고 있는데 이 증언을 모아서 어떤 목적으로 이게 그럼 활용이 되는 거고 특조위 활동은 앞으로 어떻게 좀 이어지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사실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그날의 그 이태원 참사 전후의 어떤 상황들을 다각도에서 촘촘하게 재구성하는 일이 진상규명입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현장에 있었던 시민들의 증언을 하나하나 이제 모자이크처럼 엮어서 총체적으로 그 순간의 그 현장을 재구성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것을 통해서 진실에 다가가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 현장에 있었던 모든 분들이 저는 당사자라고 생각하고, 나도 피해자인가? 혹은 나는 목격자일 뿐인데, 혹은 나는 조금 그 전에 빠져나왔는데, 뭐 혹은 그 나중에 도착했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마음에 어떤 혹시 하는 마음을 갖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특조위의 문을 두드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작은 기억 하나나 아주 짧은 목격담 하나가 그날의 어떤 전체의 그림을 맞추는 결정적인 퍼즐 조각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까지 제보가 40건밖에 들어오지 않았다라는 얘기가 있으면은 왜 이렇게 좀 적게 오는 것이냐. 아직 뭐 이게 이제 트라우마를 환기시켜서 그런 거냐, 아니면은 여전히 뭔가를 이런 거를 제보하는데 시민들이 위축된 뭐 어떤 권력이나 이런 것들의 뭐 압력이나 이런 것들의 과거 경험을 했기 때문에 위축된 거 아니냐, 뭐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오는데 그건 어떻게 보세요?
네, 뭐 트라우마를 환기시키는 측면도 저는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태원 참사 희생자들이 어떤 목소리를 내는 것에 대해서, 피해자들이, 그 유가족들이 목소리를 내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이것을 정쟁의 소재로 삼거나 혹은 어떤 정치적 공세로 치부해 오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 의미에서 내가 여기서 이태원 참사 그날의 현장의 모습을 증언하는 것이 어떤 정치적으로 해석될까봐 혹은 그런 사회적으로 공격을 받을까봐 이런 우려를 많이 낳게 되는 조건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이태원 특별법을 만드는 과정 자체가 너무나 지난했고 그 과정에서 정치권을 비롯해서 굉장히 집요하게 유가족들을 공격해왔기 때문에 저는 좀 그 자신들이 경험하거나 목격했던 것들을 진술하기에 좀 망설이게 되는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예.
이 정부가 먼저 나서서 재난 피해자를 확실히 보호하고 2차 가해는 용납하지 않겠다 이런 분명한 메시지를 내야 많은 분들이 또 증언에 나서주실 수 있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예, 시간이 많지 않은데 짧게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 오늘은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진상규명의 과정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하고자 하는 것은 재난 참사를 경험한 피해자들과 유가족들의 회복입니다. 이 진상규명을 통해서 그 피해자들의 아픔이 제대로 치유되고 회복되어서 우리 사회의 통합을 다시 한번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하는 이 일련의 과정을 우리는 여러 참사에서 단 한 번도 해내지 못했는데요. 이번 이태원 참사에서만큼은 그 시작을 반드시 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께서 이태원 참사 진상규명과 또 그 이후까지 이어지는 피해자들의 피해 회복과 공동체 치유 과정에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예, 정치권의 관심 그리고 시민의 관심이 절실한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용혜인 기본소득당 의원이었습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